2022년 12월 29일 목요일, 지금은 저녁 7시 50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뭐 늘상 있는 연말연시입니다만 그것마저도 인간이 임의로 정해놨는 시간의 구분입니다만은 그래도 연말 또 한 해 마감 이러한 단어들은 우리에게 많은 느낌을 주죠. 특히나 저는 뭐 다른 사람들, 모든 사람들 대부분 아마 그렇겠습니다만 저 역시 욕심꾸러기인가 봅니다. 특히나 내가 지적으로 좀 더 인간적으로 더 뛰어난, 더 성숙한 뭔가 내공이 쌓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늘 답답해하고 배고파하고 껑충 뛰어오르는 채워짐이 어렵고 하나하나 쌓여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늘 그렇게 어린애가 보채듯이 밥 달라고 숟가락 치면서 밥 달라고 보채듯이 좀 더 빨리 내공이 쌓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욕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쉬움으로 한 해를 차분하게 마무리를 이렇게 밤이 되면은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내년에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상투적인 인사인데요. 한국경제입니다. 화물연대, 그리고 여기 레미콘 노조 나와 있습니다. 레미콘은 다른 화물도 마찬가지고요. 택배도 마찬가지고요. 엄연히 집차를 들고 들어가 있는 사장들입니다. 그런데 뭐 심지어는 요즘은 교수들도 노조한다고 설치는 판이니까 노동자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만 관심 갖고 보시면은 레미콘 사장들이 자기 직업 장벽에 대한 카르텔도 공고하고 수입도 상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자기 욕심을 차리고 이기심을 추구하는 그런 뭐 생명체라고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때로는 가만히 보면은 참 너무하다, 도가 지나치다라고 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네요.
한국경제입니다. 대형마트 새벽 배송은 허용하고 의무 휴업은 족쇄를 그대로 두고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가 영업시간을 제한하고 영업일수를 제한하는 것에 대해서 재래시장 영업이익률을 높여주기 위함이다라고 이제 그게 원래는 동기였죠. 근데 그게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미 다 드러났고, 그도 그럴 것이 실험해 볼 것도 없는 게 다음날 대형마트 노는 날이면 오늘 장을 봐놓고 다음날 건너뛰어서 장을 본다거나, 또는 요즘은 또 워낙 배송이 잘 되니까 온라인 마켓을 이용하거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뻔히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 그리고 재래시장이라고 일컬어지면서 계속해서 세금이 투입되면서 현대화 작업을 하죠. 그 현대화는 아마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계속 재래고 계속 현대화 작업을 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두 마켓 형태에 따른 손님이 다릅니다. 차이가 분명히 남에도 불구하고 이쪽 마켓이 안 되는 이유를 이쪽 마켓에서 찾다 보니까 뭐 보편적인 정서도 요즘은 아닐 건데요. 정치권에서 눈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배송은 되고, 영업일은 규제를 한다는 것은 홀 손님은 못 받고 테이크아웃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스꽝스러운 것인데 계속 이런 시행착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입니다. 일몰로 가는 연장근로. 원래는 워라밸이다, 저녁 있는 삶을 만들어주겠다 라고 해서 문재인 정부 때 근로시간을 단축을 했습니다. 일을 하지 말라는 거죠. 일하고 싶다, 일하기 싫다, 해고를 하고 싶다, 취업을 하고 싶다, 이직을 하고 싶다. 상호주의적 이지도 않습니다만, 나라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는, 마치 물가에 내놓은 어린이를 보는 부모 같은 nanny state 정부가 가장 확장되었던 것이 문재인 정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일각에서는 박정희 개발 독재라고 표현을 합니다만은 박정희 정부에서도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업의 자율에 맡겼죠. 그걸 두고 또 일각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정경유착이라고 합니까? 일본에서는 정경협력이라고 하거든요. 표현 자체가 이미 다르죠. 우리가 기업을 바라보는 그 정책과의 유기성을 바라보는 인식 자체가 다릅니다만은, 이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정책은 그 문재인 정부가 독재를 펼친 게 아니라 대중의 민도를 지지를 성원을 입어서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독재라고 한다면 대중 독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지지율 높은 힘을 입어서 정책을 펼쳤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대 대통령 중에서 공약 이행률이 가장 높았던 게 아마 문재인 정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만, 예, 탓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일하는 시간을 강제로 줄여보니까 처음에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당장 수입이 줄어드니까 워라밸이고 뭐고 간에 돈 좀 벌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투잡, 쓰리잡 뛰고 저녁에 다른 장사를 하고 퇴근해서 눈 뻘개 가지고 다음날 출근하고 땅을 치고 후회를 하고, 특히 30대 가장들이 많이 그랬더랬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법은 그대로 있고 잠깐 유예하자라고 했던 그 시간이 끝나가고 있다는 거죠. 일몰되고 있으니까 연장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법을 고쳐야 되죠. 법을. 그래서 일하고 싶은데도 일을 못하게 하는 희한한 형국이 지금 되어 있는 겁니다. 안 해도 될 짓을 하는 거죠. 대형마트 규제하는 거 안 해도 될 짓인데 아직 하고 있는 것처럼. 경북신문입니다. 홍준표 시장이 기득권 카르텔을 타파하고 대구 미래 50년 설계를 완성하겠다. 조직을 대대적으로 개편한다. 유능한 외부 인재 영입하고 책임 행정을 저해하는 위원회. 위원회는 책임을 숨기기 위한 조직일 뿐입니다. 또는 그 지자체장의 자기 호의 세력이라고 할까요? 또 재선을 위한 운동 세력이라고 할까요? 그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걸 폐지를 하고 민간 위탁 사무를 대대적으로 정비한다. 채무를 상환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교육 정책에 있어서도 이곳 지방도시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서울교육감 선거입니다. 서울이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그처럼 이러한 지자체장이지만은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깨고 나가고 먼저 선도하고 또 선풍하고 그런 사례를 남기고 그런 것들이 다른 지역에까지 여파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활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북신문입니다. 사설이고요. 지난번에 우리 왜 중진급 대체로 의원들이 자기 지역구에 예산을 따먹기를 한다. 거래를 한다.
막판에 쪽지 예산이 난무한다, 뭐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비판을 했습니다만, 예, 그건 민도 타고 하는 거거든요. 민도가 그걸 원해요. 경북신문 사설에서 경상북도와 경주시가 나란히 국비를 최다 확보하는 쾌거를 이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올림픽 경기에 나간 선수들이 금메달 승전보가 왔는 것처럼 쾌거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설에서, 언론에서. 네, 그러니까 헌법에 명시한 국회의원에 해당되는 내용, 국회의원들이 지금 헌법을 어기고 있잖아요. 그런데 유권자들이 그걸 원합니다. 따지고 보면은 유권자가 탄핵 대상인 겁니다. 근데 언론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경북신문, 주낙영 경주시장 취임 6개월 성과 톡톡 한 면을 다 할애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개인적인 감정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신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신문입니까? 무슨 과거에 소련 당보라고 할 수 있는, 당 기관지라고 할 수 있는 뿌라우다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난번 지방선거 앞두고는 시장의 하루 일과라고 해서 새벽부터 밤까지 일과를 한 면을 다 할애해서 내놓는 걸 보면서, 와, 이건 무엇인가? 신문은 아니고 언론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방신문의 비애라고 할까요? 지방신문이라고 해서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자체적인 동력이 없으니까. 동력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실력에서 나오는 것이겠죠. 지방신문이라도 얼마든지 실력 있게 탄탄하게 만들면 지자체장이 오히려 눈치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구독률이 낮은 실력 없는 신문이다 보니까 보조금에 의존은 해야 되겠고 지자체장 눈밖에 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 뿌라우다 노릇을 하는 겁니다. 예, 세계일보입니다. 중공의 침공 위협에 맞서서 대만은 군복무기간 4개월에서 1년으로 늘린다. 군대 편제를 바꾸고 더욱더 과학화한다라고 하는 명제가 있습니다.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만 당장에 놓고 볼 때 기간을 줄여버리니까 숙련된 병력들이 이제 좀 쓸만하니까 다 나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직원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이제 월급값 좀 하네. 처음에는 약간 어리버리하고 했다가 그 기간들이 있습니다. 직종마다 다 다릅니다. 뭐 요리사든 뭐 심지어 우리 태권도장이든 처음에 잘 못하죠. 청소도 잘 못하고 그러다가 아, 이제 좀 차 올라왔구나 했는데 딴 데 가버리면 어떻습니까?
나무집에 실컷 만들어서 납품한 꼴이죠. 예. 닭 쫓던 게 지붕 뻥 쳐다보고 있는 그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군복무기간 또 그런 겁니다. 좀 쓸만하니까 집에 다 내보내버립니다. 월급만 냅다 높여버리고, 그리고 공익 근무로 빠지는 병력들을 가만히 보면은 마치고 헬스클럽에 가는 사람들이 있고 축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군복무 못합니까? 적재적소에 맞게 쓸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거는 문재인 정부, 비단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보편적인 정서 속에서도 빼돌리고 어떻게든 자리 이쪽에 옮겨주고 라인을 한번 타려고 해보고 그런 것들 있지 않을까요? 정치인들의 어떤 도덕적인 사회적인 책임만을 우리가 물을 수는 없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대만은 우리는 아니다. 매일경제입니다. 최근에 드론이 넘어오고 북한에서 난리가 났었죠. 이렇게 되니까 여야 모두 군을 질타했다고요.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정진석 씨가 백령도 해병대 유교단에 있는 곳입니다. 거기 가서 해병대 군복 입고 뭘 이렇게 막 손짓을 하면서 막 큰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어디다 대고 군대를 질타하느냐. 군대의 그 나태함, 관료화됨 이런 것들도 비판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건 그것대로의 비판이고, 어디서 국회의원 나부랭이들이 군대를 질타를 한단 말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안에서 스마트폰 들여다보게 하고 완전 개판 만들어 놨던 당시 집권 여당 할 말 없고, 또 그들과 같이 놀아나면서 뇌물 한 푼 받아 먹은 적 없는 대통령, 자당 대통령 탄핵시키는데 같이 앞장서고, 그래서 적폐청산한답시고 김관진, 이재수 이런 분들 잡아들이고 같이 놀아놨던 국회의원들입니다. 연평도 포격 때는 밤 되니까 다 퇴근 깔끔하게 해버렸던 그런 인간들입니다. 일 터지니까 가서 질타한다라고 하거든요. 질타. 예, 세계일보입니다. 김경수 씨가 출소했고요. 복권이 없는 형면제를 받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불만을 토로하고 봉하마을에 가서 비석을 어루만지고 있습니다. 예, 불쌍하죠. 불쌍합니다. 불쌍합니다. 젊은 나이인데.
경향신문입니다. 사설이고요. MB를 풀어줬는 것이 무원칙이다. 이것이 법치인가라고 하고 있습니다. 경향신문은 법치보다 인치, 인민민주성을 강조하는 그런 언론인데 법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한국일보입니다. 적폐까지 풀어준 정치인 특사. 이거는 국민통합 아니다. 예. MB 풀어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을 겁니다. 바둑이 김경수가 적폐일까요? MB가 적폐일까요? 정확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치 아닌 법치 사회라면은 뭐 니 편 내 편 할 것 없이 거기에 따라서 무엇이 적폐인지를 우리가 판가름하면 되겠습니다만, 선거를 앞두고 여론을 조작하고 조직적으로 조작하고 그게 문재인 씨에게 계속 보고가 되고 문재인 씨의 와이프 김정숙 씨도 그걸 알고 그래서 자당에서 대통령 후보로 선출된 날 응원객들이 많이 있는데 경인선에 가자. 경제도 사람이 먼저다라는 뜻이라 그래요. 경인선에 가자, 경인선에 가자라고 찾아가는 장면까지 나오고, 그러면 김경수의 위 주범은 누구인가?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한 행각을 벌였는데 그 사람이 적폐가 아니고 MB가 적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경향신문입니다. 사설이고요. 노조 이어서 시민단체 국고보조금 들여다보는 대통령실. 예, 이렇게 발끈하고 있습니다. 경향신문과 한겨레가 발끈하고 있는 걸 보니까 반드시 감사하고 뒤져봐야 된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지금 시민단체, 민간단체에 들어간 보조금에 대해서 지금 계속 연일 조선일보에서 심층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뭐 들어갔는데 그걸 가지고 종북 교육도 하고 학생들에게 보조해서 촛불 들고 나가도록 하고 뭐 완전 개판입니다. 완전 개판입니다. 네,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 도대체 얼마나 해먹었느냐. 우리가 적폐, 적폐라고 하는 단어, 원래는 그게 조선시대 때도 있던 단어입니다. 원래 적폐를 앞서는 단어가 숙폐입니다. 예, 묵은 폐단, 우리 숙변, 숙변할 때 숙폐가 있습니다. 적폐보다. 네가 적폐야, 네가 적폐야라고 아웅다웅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만 분명 우리 사회에 꾹 눌러 앉은 숙폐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국회의원 예산 따먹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지는 못하고 비판을 해야 되는데 쾌거라고 성과라고 상찬을 하는 경상북도에 있는 경북신문의 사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유권자들이 원하는 거죠. 시민단체, 글쎄요, 관변단체 성격의 자유총연맹은 어떨까요? 자기 기능들 역할을 잘 하고 있습니까? 그 나오는 보조금으로 혹시 관광차 빌려가지고 놀러 다니고 쓰진 않았을까요? 그냥 개모임 성격으로 그 수준으로 떨어져 있진 않을까요? 않을까요? 월남 참전 유공자회 보훈청 벽에다가 보훈청을 승격하라라고 하는 응원성 현수막을 걸어놓습니다. 보훈청 자기들을 승격하는 걸 자기들이 현수막을 걸 수 없으니까 걸어주니까 내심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벽이 아직까지 걸려 있거든요. 그런 것부터 해서 좌우할 것 없습니다. 지금 주민자치라고 하는 이름으로 마을 소비에트 운동이 전국적으로 열풍입니다. 그거 굉장히 경각심을 갖고 우리가 반드시 막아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느끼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마을 소비에트 운동입니다. 남미형 꼬민 운동이에요. 그거 하면 나라 망합니다. 나라 망합니다. 문재인 씨가 자기 임기 초반에 전국 기초단체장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연방제에 준하는 지방분권 시대를 열 것이다. 예, 늘 그 사람은 예전부터 대통령 되기 전부터 김일성이가 주장했던 남북연방제, 그게 김대중 씨가 6.15 선언 때 또 선언했습니다마는 남북연합체, 1국가 2체제, 지금 예멘 같은 그런 곳입니다. 예. 껍데기만 남겨놓고 일단 좌우 합작을 하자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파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처음부터 하면 안 되고 느슨하게 들어가야 된다. 느슨하게 낮은 단계 연방제를 하자라고 했던 게 문재인 씨의 줄곧 해오던 주장입니다. 아는 사람은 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경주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은 전국으로 확장되어서 활동하고 있는 최석호 씨, 법륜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예, 스님 행세를 하면서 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 되게 재밌게 하죠. 아줌마 아저씨들 재밌다고 박수치고 박장대소를 터뜨립니다. 예, 유튜브를 통해서도 팔로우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사람 항상 뭐라고 하던가요? 기승전 남북연방제입니다. 평화 타령하면서요. 베트남 공산화 되기 전에 평화 타령하고 분신자살하고 했던 승려들이 있습니다. 예, 그 꼴인 겁니다. 딱. 어쨌든 그런 연방제에 준하는 지방분권을 하자라고 했습니다만, 그리고 제가 마을 소비에트 운동에 대한 경각심 이야기했습니다만, 제가 가만히 보면요, 어떻게 이 나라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라고 이게 신기하다고 생각될 만큼 뿌리까지 다 썩어 있습니다. 시민단체, 뭐 여러 가지 단체, 다 그렇습니다. 지금 기초의회가 기능을 똑바로 했다면 이러한 일들의 상당 부분이 잡혔을 겁니다. 그런데 기초의회에서 그렇게 합니까? 같이 놀지요. 형님, 동생, 친구 하면서 같이 놀지요. 누가 공무원인지 누가 선출직 공무원인지 누가 민간인인지 알 수 없을 만큼 떡반티가 돼가지고, 예, 떡이 되어가지고 같이 그렇게 돌아가지 않습니까? 저녁 되면은 막걸리 집에 다 모이잖아요. 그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게 나라가 굴러갈까라고 할 정도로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해방둥이부터 그 아래 세대 선배님들이 정말 밀어붙였던, 추동했던 그 관성 때문에 먹고 살고 있다라고 여겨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저 역시 마찬가지. 그 물결 속에 떠 있는 거죠. 저도 영문도 모른 채. 물론 우리 또래들은 배은망덕한 세대입니다만 대표적으로 40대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정말 물론 좀 과장된 어떤 플롯입니다만은 소설적인 암행어사라고 하는 게 우리 드라마에서 묘사되던 게 있었죠. 영화나. 암행어사가 출도하고 자맹하던 암행어사가 부정부패를 다 목도한 다음에 몽둥이 든, 예, 포졸들이 출도해가지고 잡아들이고 그 썩어 빠진 관료들이 아궁이에 막 들어가고 그걸 막 붙잡아내고, 야, 그런 정말 대대적인 청소, 소탕이 좀 있어야 되지 않는가. 되게 걱정스럽게 저는 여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재건되려면, build up 되려면은 뿌리부터 썩어 문드러진, 예, 적폐, 숙폐들을 조금 청소를 해야 됩니다. 일소를 해야 됩니다. 제 영상 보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요, 아이고, 자가 무슨, 좁은 지방에 살면서 저래가 되겠나? 사회생활 가능하겠나? 너무 별나게 저라는 거 아이가? 어? 맑은 물에 물고기 없다 카던데, 우리는 물고기가 아니고요. 지금은 맑은 물커녕 완전히 개똥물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예. 뿌연물이라도 되면은 모르겠습니다. 완전 개똥물입니다. 정말 썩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운신이 약하고 유튜브 플랫폼에서조차도 굉장히 확장성이 떨어집니다만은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나 <clears throat> 제 또래가 있다면, 또 나이 상관없습니다. 30대 40대는 특히나 옛날 냄새, 구리 냄새 풍기는 거 그거 닮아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저보다 어린 나이대에서 그 행동하는 거 보면 정말 이 오바이트가 나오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좀 사회를 선풍하는데 우리가 어떤 사람을 봤을 때 선선하고요, 새벽 냄새가 나야 됩니다. 새벽 냄새가 나야 됩니다. 이러한 비유를 드는 게 조금 그렇긴 합니다만, 사랑방 할배 빵구 냄새 쩔어 있는 그런 냄새 말고, 예? 냄새 말고 정말 새벽 냄새가 나야 됩니다. 무언가 신선하고 말이죠. 최소한 거짓말 할 것 같진 않다. 저 사람은, 저 조직은, 저 도시는, 예? 저 사회는. 그런 느낌 좀 나야 되지 않을까요? 중앙일보입니다. 3년 만에 해넘이 해맞이 행사가 열린다. 여러분들 코로나 정치 방역 때 생각나시죠? 일출 본다고 사람들이 운집하면은 경찰차가 와서 사이렌을 울리고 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모두 정차하지 말고 빨리 이동하세요. 못 모여 있겠습니다. 차를 타고 시위하는 것도 못 하겠습니다. 그놈의 아크릴 칸막이를 식당과 회의소마다 세웠고요. 무지막지하게 마스크로 사람들을 가렸습니다. 그렇게 마스크 잘 썼는데 왜 감기와 코로나가 계속 걸리죠? 그렇게 백신을 많이 맞았는데 왜 걸립니까? 그러면 백신 많이 맞으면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마스크 쓰고 백신 많이 맞았으니까 그 정도에 거친 거다라고 하는 말장난 하지 말고요. 다 따라주는 척 하면서 할 거 다 했잖아요. 솔직히. 명절에 친인척들이 모일 때는 각양각색의 마스크 쓰고 다 모여가지고 거실에서 명절 음식 같이 나누고 담소 나누고 그랬지 않습니까? 목욕탕 가고 그랬지 않습니까? 할 거 다 해놓고 왜 그럽니까 진짜로? 나 같은 사람이 나서서 저항을 하면은 힘이 돼주지는 못할 망정 자기가 마치 단속하는 공무원인 양 눈치 주고 심지어 신고 고발까지 하고 6차례 고발받았습니다. 6차례. 그 중에 3명은 누군지 확실히 알고 있고요. 제가 7차례인가 받았습니다. 반복해서 넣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아직 제가 누군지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심정은 있는데. 나머지 고발한 사람 제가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 저한테 사과 안 하죠. 잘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아직까지. 이러한 위선이나 또는 통찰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뭐가 숙폐인지를 모르는 거죠. 부디 한 해를 마감하면서 우리가 그런 것도 좀 돌아보고 1월 1일부터 무언가 인간이 개조되어 가지고 사회가 개조되어 가지고 선풍 불지는 않을 겁니다. 예, 제가 아까 영상 서두에 지난한 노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한꺼번에 내공이 점프하면서 쌓일 수는 없다라고 제가 알면서도 답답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사회도 그렇게 갑자기 바뀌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내 주변에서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한 가지라도. 예를 들어서 내 사무실 앞 길가에 보도블록에 떨어진 쓰레기 좀 줍자. 길이 청결해야 사람 정신이 깨끗해진다라고 하는 그런 활동도 해보는 것도 괜찮죠. 그거 미천한 일 아닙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 것도 하고 말이죠. 아이들이 길에서 학생들 욕 같은 거 많이 하면은 어린아이들이 욕 많이 쓰지 마라 라고 말도 해주고, 예. 야, 나도 어릴 때 막 그랬다. 그런 이야기 좀 하지 말고요. 그러면 자기 어릴 때 했는 거 다른 지금의 현재 아이들이 다 해도 되는 겁니까? 그렇게 말하는 게 어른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같이 사회를 조금씩 선풍을 해봅시다. 예, 고대하고 제가 고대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